아니, 저 위에 봐.
아까 막 저쪽에서 보고 막 저래 하더라, 얘가.
예, 일붕사, 봉황대, 금방 봉황대를 지나왔습니다.
겨울날 여기 꽁꽁. 아니, 겨울날 이쪽에 물 엄청 많이 해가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스케이트 만들고 썰매 타면 되겠어.
우리가 이렇게 계단을 타고 완전 저 나무가, 우와, 저, 저 나무 저 안에 봐봐. 저 다람쥐가 살까?
아니, 새 집이야.
새가 살겠는데, 새.
새 집이야? 아, 그렇구나.
새집 같은데.
새 집 이런 집 있어.
아, 그래? 아, 새 집이네. 로이가 더 잘하네, 아빠보다. 탑도 쌓아놨어요.
오빠 이제 가면 안 돼?
응. 여기 가보자. 저 가면 또 신기한 게 있나봐. 잠옷을 입고 오늘 나왔습니다. 우리 둘 다.
아, 저긴 뭐지?
관광 그거 파는 데 있을걸? 기념품 파는 데 있을걸, 저 안에? 있네, 앞에 기념품 파는 데.
가자. 화장실 한번.
화장실 가. 음. 우와.
오,
저 위에 봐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나 조금 갈것 같아.
일로 와봐. 이건 뭐야? 로야, 이건 뭐야? <gasps> 이건 뭐야?
아, 기념품 파는 데 아니다.
아니, 이건 뭐야? 저 위에 봐봐. 저 폭포가 흐른다. 우와, 저 위에 폭포가 흘러.
아빠.
폭포가 흐르네?
하자니까. 아, 하자니까.
화장실은 주차장 뒤에 있습니다. 저기 봐봐.
내가 하나게 만들면.
슬에 저기, 아, 로야, 저거 봐봐. 저 위에 저,
나 봤다고.
화장실은 주차장에 있다고?
저 위에 저 봐봐. 불상이 있어.
화나게 만들면.
하나님 만들어. 가자. 와, 저 폭포 봐라.
사장에 화장실 있다고.
아, 우리 아우리 수방이 괜찮은데.
와, 폭포가.
와, 이제 저거는 자연이죠, 자연.
아, 저기네 독성각이라고 저 암자에서 그린가 보네, 저기.
응.